반갑습니다. 이 채널을 방문해 주신 여러분들에게 먼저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올립니다. 이 채널은 여러분도 잘 아시는 동주열국지라는 중국의 역사소설의 픽션과 논픽션을 구별하고 이를 검증하려고 쓴 열국지 팩트체크, 다른 눈으로 본 열국지를 해설하고 보충 설명하는 채널입니다. 저는 열국지 팩트체크, 다른 눈으로 본 열국지를 쓴 강용봉입니다. 여러분들이 투자한 십 분, 이곳에 머물게 될 단 십 분의 시간이 여러분들의 역사소설을 대하는 방법, 역사를 바라보는 인식, 전혀 다른 시각으로도 역사소설을 읽을 수 있구나 하는 생생한 감동의 시간이 되리라 확신합니다. 나아가 그 감동이 여러분들의 삶을 긍정적으로 변화시킬 소중한 자산이 되리라 기대합니다. 저는 시각장애인이고요. 약 삼십 년간 사회복지행정과 정책 실무총책임을 맡아 일하다가 이십이 년 사월에 정년퇴직하고 현재는 제가 쓴 책을 전문적으로 출판할 뷰북이라는 출판사 대표를 맡고 있습니다. 중국 역사나 중국 문학의 전문가도 아닌 사람, 특히 시각장애인이 웬 중국 역사 타령이냐고 의문을 품을 분도 계시겠지만 이 책에는 팔 년에 걸친 저의 열정과 집념과 정성이 담겨 있습니다. 이 책이 나오기까지 사십여 명의 지인이나 자원봉사자들의 수고와 헌신이 있었고 전문가들의 지도와 조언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고비고비 때마다 포기하려고 망설일 때 길을 열어주시고 필요한 사람을 보내주시고 방법을 가르쳐주신 생생한 하나님의 사랑과 손길을 느낄 수 있습니다. 어찌 저 혼자의 힘으로 이 책을 썼겠습니까? 열국지 팩트체크, 다른 눈으로 본 열국지를 한번 읽어보십시오. 새로운 시각, 다른 눈을 갖게 될 것입니다. 현재 종이책은 절판된 상태이고요. 교보문고, 밀리의 서재, 알라딘, 리디북스에서 전자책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우리가 대표적인 중국 고대 역사소설을 말할 때 흔히 삼국지로 알고 있는 삼국지 연의, 초한지로 알고 있는 서한연의, 동주열국지를 꼽는데요. 삼국지 연의는 후한말부터 진나라가 통일하기까지 약 백 년, 서한연의는 진시황이 천하를 통일한 때부터 유방이 죽기까지 약 삼십 년의 시기를 다루는 것에 비하여 동주열국지는 조선왕 삼십구 년, 즉 기원전 칠백팔십구 년부터 진나라가 멸망한 기원전 이백칠 년에 약 육백 년의 장구한 춘추전국시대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동주열국지는 등장인물이 너무 많고 그 관계도 복잡하고 따라서 사건의 깊이나 박진감이 떨어져 두 소설에 비하면 대중성이 약합니다. 그러나 동주열국지는 두 소설의 기초요 원류라는 점, 중국의 고대 문화와 사회상을 담고 있다는 점, 시대를 불문하고 인간 본성의 동질성을 표현하고 있고 발견할 수 있다는 측면에서 매우 가치가 있는 책입니다.
춘추전국시대란 말은 공자가 편수한 춘추라는 책과 유향이 쓴 전국책이란 책 이름에서 따온 중국 역사의 시대 구분 용어인데요. 주나라 평왕이 낙양으로 천도한 기원전 칠백칠십 년부터 진시황이 중국을 통일한 기원전 이백이십일 년까지를 말합니다. 동주열국지를 읽어보지는 못했더라도 열국지란 소설이 있다는 정도는 알고 계실 것입니다. 흔히 열국지로 통칭되는 동주열국지는 풍몽룡이 쓴 소설인데요. 풍몽룡은 춘추전국시대를 다루고 있는 사서, 즉 사마천의 사기, 좌구명의 춘추좌전, 국어, 사마광의 자치통감, 유향의 전국책 등을 읽고 여기에 나오는 사건이나 일화 등을 소설로 꾸민 것입니다. 그러므로 동주열국지 속에는 사서 등과 일치되는 것도 있겠지만 소설적 기법이나 효과를 위하여 풍몽룡의 상상력이 가미된 부분도 있을 것입니다. 저는 구십 년대 초와 이천사 년경에 동주열국지를 읽었는데요. 이때 읽을 때에는 직장생활 중이어서 집중해서 읽지는 못하였습니다. 그러다가 이천십육 년에 잠시 직장을 그만두고 시간이 있어서 동주열국지를 습관대로 메모하면서 읽게 되었는데, 읽는 과정에서 동주열국지의 부분 부분들이 사마천의 사기와는 상이한 것을 발견했고, 나아가 사기도 좌구명의 춘추좌전 등과 또 다르다는 것을 발견하였습니다. 이천십육 년에 동주열국지를 읽을 때 저는 책을 내려고 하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논의 장독 깬다고 유익하게 시간을 보내자는 가벼운 마음으로 독서한 것이었죠. 그런데 위와 같이 동주열국지가 중국의 고대 사서들과도 상이한 점이 있고 이들 사서들 간에도 상이한 것을 보고는 동주열국지와 사서들의 상이성을 잘 비교하고 강조하면 기존의 열국지 번역본뿐만 아니라 중국의 열국지 관련 서적들과도 다른 이색적이고 독특한 책이 되겠다는 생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풍몽룡이 춘추전국시대를 다루는 사서들을 읽고 이를 소설화했다면 저는 거꾸로 동주열국지 속에 함축되거나 용해된 사마천의 사기, 좌구명의 춘추좌전과 국어, 사마광의 자치통감, 유향의 전국책과 설원, 한비의 한비자, 안자의 안자춘추, 여불위의 여, 여씨춘추, 논어, 맹자, 장자 등의 파편, 흔적, 기록 등을 찾아보자 동주열국지의 픽션과 넌픽션을 가려보자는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제가 쓴 열국지 팩트 체크 다른 눈으로 본 열국지는 첫째, 차트마다 동주열국지의 역사소설을 압축한 소설 부분, 동주열국지와 그 시대 배경이 되는 중국의 고대 사서들을 세밀하게 비교 분석한 팩트 체크 부분, 그 소설에 등장하는 인물 등에 관한 참고 문헌에서 기록 소개하고 있는 일화, 비평, 보충설명 등을 담은 브리핑 플러스 덤의 세 가지 부분으로 구획 구성하고 있습니다. 소설의 흥미뿐만 아니라 역사 지식의 정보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둘째, 각 사건의 연표 표기에 있어서 해당되는 주나라 왕이나 각 제후국의 제후들의 제이연도 표기가 아니라 각 사건의 과정과정마다 일일이 사서들을 비교 확인하여 서기 환산연도인 기원전 연표로 표기하여 열국지의 사건을 단발적이고 일회성적인 일화 수준이 아닌 춘추전국시대의 종합적이고도 연계적인 사건 구조로 파악할 수 있게 구성하고 있습니다. 셋째, 중국 고대 인물들 이름의 경우 그 사람의 관직, 봉업, 시호 등에 따라 상이하여 사서들마다 동일인 여부 판단이 어려워 애를 먹는 경우가 많은데, 이 책에서는 인명이나 지명의 경우 사서들마다 상이한 것은 별도로 표기하여 동일인 여부 판단에 많은 정보를 제공하고자 하는 등 실험적인 시도이자 가치를 담은 반소설 겸 반역사 입문서라고 자부합니다. 다음으로 열국지 팩트-체크, 다른 눈으로 본 열국지를 쓴 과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는 제가 쓴 책의 신뢰도를 높이는 것이기도 하지만 또 다른 한편에서는 저같이 엉뚱한 생각을 가진 이가 있다면 그분에게 도움이 될 방법을 제시하는 것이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첫째, 저는 위키미디어 재단 위키문헌에 업로드된 풍몽룡의 동주열국지와 열국지 번역본들을 비교하면서 읽으며 이것을 어떤 맥락으로 어떻게 정리 전개할 것인가, 즉 저의 소화된 문체나 방향성으로 가져갈 것인가를 고민하고 소설 부분의 초안을 만들었습니다. 둘째, 소설 부분 초안의 사건이나 일화, 인물들의 관계 등에 대한 위참고문헌, 즉 사서들이 어떻게 기록하고 있는가를 파악하기 위하여 사서들을 일일이 숙독한 후 관련된 기본 자료를 추출하였습니다. 셋째, 추출된 기본 자료와 소설 부분을 비교하여 상이하면 묘사와 기록이 상이하다, 즉 동주열국지의 묘사와 사서의 기록이 상이하다는 팩트체크 초안을 만들고, 추출된 기본 자료 간에 상이하면 기록이 상이하다, 즉 사서 간에 상이하다는 팩트체크의 초안을 만들었습니다. 넷째, 위와 같이 소설 부분의 초안과 팩트체크 초안을 만드는 과정을 반복하다가 이미 지난 상태에서 소설 부분이면 소설, 팩트체크 부분이면 팩트체크 부분에 상이점이 발견되면 파생자료를 추출하였습니다. 다섯째, 소설 부분 초안, 기본자료 추출, 팩트체크 초안, 파생자료 추출의 과정을 반복하면서 시대 앞뒤로 왔다 갔다 하다가 소설 부분을 완성하고 팩트체크 부분을 완성하였습니다. 여섯째, 기본자료 추출, 팩트체크 초안, 파생자료 추출의 과정을 반복하면서 소설 부분의 관련 일화나 비평, 보충 설명을 찾게 되면 브리핑 플러스 덤 부분을 완성하고 관련 소설의 뒤나 팩트체크 부분의 뒤에 배치하였습니다. 이때 덤이란 우리가 물건을 살 때 가끔씩 끼워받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저도 브리핑 플러스 덤은 열국지 팩트체크, 다른 눈으로 본 열국지의 덤이란 뜻에서 이렇게 이름 붙였습니다.
이렇게 설명하니 알아듣기 힘드시죠? 저와 함께 매의 눈으로 열국지 팩트체크 다른 눈으로 본 열국지를 읽으시면서 다시 설명 듣게 되면 선하게 이해될 것입니다. 여러분, 서력이란 서양의 책력을 말하죠. 서력기원은 예수가 태어난 시점을 기준으로 그전을 기원전 또는 비씨, 즉 Before Christ라 하고, 예수가 태어난 후를 서기 또는 에이디, 즉 Anno Domini라 합니다. 그런데 국어사전을 보다 보니 서기 원년은 예수가 태어난 해가 아니라 탄생한 지 사 년째를 말한다고 하네요. 이상하죠? 처음이라 서툴고 부족한 것이 많네요. 널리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시각장애인이라서 동영상을 올리는 것도 쉽지가 않고 여러 작업과 과정이 더 필요하네요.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저 책뿐만 아니라 열국지에 대한 사서의 색다른 기록을 보시게 되면 언제든지 댓글이나 메일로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끝으로 열국지 팩트체크 다른 눈으로 본 열국지가 나오기까지 도움을 주신 분들에게 이 자리를 빌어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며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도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올립니다. 감사합니다.